전 고점과 전 저점을 이용해서 매수 및 매도를 하라. 제시 리버모어. 오늘의 주식매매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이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성명을 통해서 군사력 사용을 원치 않는다는 말을 하면서 전쟁 가능성을 일축하였습니다. 어제 급락장에 종목을 줍줍하신 분들은 오늘 큰 수익이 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어제 급락 시 많은 종목을 매수하여서 오늘 괜찮은 수익을 내었습니다. 오늘 종목이 좀 많아요. 차트를 보면서 매수 및 매도 자리를 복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익률은 이 점 이구 퍼센트고요. 금액은 백오십일만 칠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오늘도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장이 상승을 많이 하면서 제가 오늘 종목을 여덟 개 종목을 매도 처리를 하였거든요. 그래서 총 여덟 개 종목을 차트를 보기 위해서 간략하게 빠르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타솔루션, 첫 번째로 데이타솔루션인데요. 데이타솔루션은 어, 이제 십이월 구일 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했었고요. 지금도 이제 팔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어, 해당 종목은 데이터 삼 법 관련 뉴스를 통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일월 칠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 구일 날에는 해당 종목을 찾지 못했고, 아마 이때 찾았다고 했으면 이 눌림에 매수를 했으면 가장 좋았을 텐데, 그때는 매수를 하지 못했고, 어, 일월 칠일 날 요때 보고 나서 제가 이제 분봉상에서, 어, 타점을 보게 되면은 제가 오천팔백칠십 원에 매수를 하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육천이백팔십 원에 매도를 했는데, 어저께 이제 위에 자리를 한번 갔다 왔어요. 이제 일월 칠일 날, <clears throat> 일월 칠일 날 보시게 되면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다가, 어, 다시 한번 여기서 요 부분 이제 오천팔백칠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종가 관리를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전에 요렇게 한번 하락을 했다가 위에 한번 더 들어 올리고 다시 빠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이때 매수를 하지 못해가지고, 네, 오후에 이렇게 이제 매수를 하였습니다. 오전에 이제 요거 매수를 못한 걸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오후에 잘 매수를 잘 안 하는데, 어, 어제 또 장이 굉장히 좀 안 좋고 그래서, 어, 오후에 좀 매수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천팔백칠십 원, 네, 요 자리에서 이제 매수가 되었고, 어, 이후에 이제 오늘, 어, 오전에 시가에 바로 이제 주가가 날아가길래, 어, 그때 이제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어, 수익률이 한 오 점 구팔 정도, 대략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좀 내었고요. 데이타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가 일봉상에서 보더라도, 어, 좀 굉장히 좀 차트가 좋죠. 어, 이런, 어, 수년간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한 일 년 넘게 한 이 년간의 이런 박스권, 어, 긴 박스권 형태를 강하게, 어, 양봉으로 뚫어주는, 어, 한 단계 그 주가를 업시켰죠. 아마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했으면 정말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을 텐데, 어, 저는 이 자리에서 매수를 못했고, 어, 일월 칠일 날 제 눈에 띄었기 때문에, 어, 요때 한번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픈베이스도 같은, 어, 데이터 관련주라서 오픈베이스랑 같이 엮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때 같이 매수를 하였고, 이제 오늘 어제 오전에 이제 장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래서, 어, 어제 좀 종목이 많이 매수가 됐는데 그땐 자동 매수로 매수가 되고 오늘 오전에, 어, 바짝 올라갈 때 매도를 하였습니다. 제가 매도한 이후에도 좀 주가가 더 많이 갔는데 지금도 어, 한 육천사백 원 이렇게 올라가니까, 음, 좀 아쉽긴 합니다. 어, 좀 더 수익을 내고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이제 오 점 구팔 퍼센트의 준수할 수익을 내준 시장에 감사를 합니다. 네, 두 번째 종목으로 이제 같은 디지털 섹터에 있는 오픈베이스인데요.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일봉상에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오픈베이스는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해당 종목도 이제 일월 칠일 날 이렇게 급등을 했죠. 이십일 퍼센트까지 샀다가 구 퍼센트의 종가에 마감을 했는데 제가 당시에 이제 이렇게 눌림을 주면 충분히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그 눌림 자리에 자리에 왔습니다. 일월 팔일 날. 어, 근데 하지만 저는 이제 그 일월 팔일 여기 이제 삼천오백 원 정도, 삼천오백이십 원 정도에 매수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때 매수를 못하고 좀 더 일찍 했어요. 그래가지고 삼천육백이십육 원, 네, 삼육이육 요때 분할로 이제 매수를 하다 보니까 단가가 이렇게 되는데 삼천이백 한 삼십 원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고 매도는 삼천칠백오 원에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어, 일 점 이일 퍼센트 수익을 내었습니다. 물론 이제 해당 종목도, 어, 여기 이제 삼천오백 원짜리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으면, 음, 아주 좋은 정석적인 그런 매매가 됐을 텐데, 어, 이게 좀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삼천육백삼십 원에 약간 높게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에 복귀를 해자 보면은, 어, 매수가 좀 너무 빨랐고, 어, 제가 원했던 자리인 삼천오백삼십 원이나 요 자리까지 좀 기다렸으면 조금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굉장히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어, 매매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 네, 요 자리에 지지를 받는 자리에 근거가 되는 거는 요 자리죠. 그래서 여기에 저항, 그 매물대를 보고 나서 주가가 떨어질 때 지지를 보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면, 어, 오후에 이제 여기 지지를 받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네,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오늘 오전 상승분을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종목이었습니다. 물론 또 정석대로 종목이 좀 움직여서 지지와 저항의 원리만 아신다고 하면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어, 다소 좀 매수가 너무 빨리 들어간 게 좀 아쉬웠고, 제가 이 차 매수를 좀 걸어놨는데 이 차 매수는 체결되지 않고 그래가지고, 어, 수익을 좀 크게는 내지 못하였네요. 네, 오픈베이스 이렇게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어, 수익을 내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티웨이 항공인데요. 티웨이 항공은 제가 오, 어제 오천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어저께 이제 장이 뭐 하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예, 자동 매수로 걸어놨던 종목들이, 음, 매수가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오전 열 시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할 때 <coughs> 매수가 되었고, 네, 오늘 이제 시가 갭을 띄우면서 날아갈 때 매도를 하여서 네, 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티웨이 항공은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바닥 구간을 다지면서 주가가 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어, 최근에 이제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이월 중순 정도에 자동 매수를 걸어놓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천 원 정도에 제가 자동 매수를 걸어놨는데, 네, 오천 원에 했던 근거는 이제 여기 바닥 구간을 뒤지는 여기 이제 매물대를 보고서 네, 이 부분에 오게 되면은 매수를 하면 좋겠다라고 예상을 해서 제가 이제 자동 매수를 걸어놨고, 네, 어저께 오전에, 어, 이렇게 급락을 할 때 매수가 되어서, 물론 이제 급락한 이후에도 주가가 뭐 찌글찌글 하면서 플러스도 났다가 마이너스도 났었는데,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장이 지금 코스닥이 삼 퍼센트 이상 쏘고 있으니까요. 어, 모든 종목들이 다 올랐죠. 그래서 운 좋게 네, 삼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티웨이 항공도 어쨌든 뭐 이게 저 차트로 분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 오천 원짜리가 지지를 받는 이런 자리인지 확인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지지와 저항만 잘 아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이제 급락을 할 때 네, 이 자리에서 받아서 수익을 내시면, 어, 이렇게 좋은 수익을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진양제약인데요. 진양제약은 사천육백구십 원에 매수를 해서 네, 오늘 오전에 사천팔백칠십 원에 이렇게 플러스 이 점 구팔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어, 팔고 나왔습니다. 진양제약은 이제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주가가 항상 이렇게 양봉 이후에 저는 이제 접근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양봉을 보면서 일월 삼일 날, 어, 해당 종목을 관심을 갖게 되었고, 네, 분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조금 이렇게 툭 튀어나온 네, 이렇게 윗꼬리가 달았던 요 자리 있잖아요. 네, 사육팔공 자리, 한호가를 위해서 하니까 사육구공에 네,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예약 매수, 어, 자동 매수를 걸어놨더니 이제 주가가 이때 아마 장 초반에는 매수가 안 되고, 어, 이렇게 장이 쏟아질 때, 쏟아질 때 매수가 되었고요. 물론 이제 매수가 된 이후에, 어, 어제 좀 손실이 꽤 났었죠. 음, 오전에 장이 다 안 좋았으니까.
어, 적정한 수준은 이제 가장 밑바닥이었던 수준은 여기 사천오백 원짜리가 밑바닥이었는데, 사천오백 원은, 어, 근거로 하면서 뭐 살만한, 어, 그런 게 좀 없었어요. 이제 저 위에 이제 여기에, 어, 윗꼬리가 다는 이 매물대를 보고 사서 이제 매수를 걸어놨던 건데, 어, 물론 이제 매수가 체결이 되고 손실이 났지만, 어, 어제 하루 버텼더니, 어, 오늘 이렇게 갭상승을 띄워주면서, 어, 상단에 사천팔백칠십 원에 어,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약 이 점 구팔 퍼센트 수익을 보았고요. 해당 종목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 상단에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여기 이제 양봉이 이렇게 뽑아줬잖아요. 양봉이 뽑아주면서, 어, 전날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던 사육팔공 자리를, 어, 저항, 지지와 저항만 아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고, 오늘 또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장이 좋아서 주가가 다 날아가니까, 어, 수익을 좀 준수하게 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매도를 항상 전 시가에 많이 팔아가지고 오전에 이제 매도를 안 했으면 상승폭을 다 반납했을 텐데, 어, 전 다행히, 어, 시가가 상승을 할 때, 어, 운 좋게 매도를 잘 하였습니다. 진양제약 이 점 구팔 퍼센트 수익, 어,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케이엠더블유라는 종목인데요. 케이엠더블유 종목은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일월 이일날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월 이일날 해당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분봉상에서 위치를 보게 되면은, 어, 일단 잠깐 그 일봉상에서 먼저 보게 되면 주가의 위치가 낮진 않아요. 낮진 않아 가지고 제가 이제 요거 손절을 생각한 게, 어, 일월 이일에 시가 뭐 오만 이천 원을 이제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있었고, 어, 그 전에 이제 자동 결, 자동 그 주문을 걸어 놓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월 이일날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떤 흐름으로 올라가냐면, 이제 여기서 한번 이렇게 지름돌을 주고 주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만 사천칠백 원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고 오만 삼천 원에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오는데, 저는 좀 이제 보수적으로 오만 삼천 원에 자동 매수를 걸어 놓은 게 있어서, 있어가지고 어저께 이제 오전에 네, 주가가 이게 급락을 할 때, 어, 자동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오전 한 열 시 전에 네, 매, 매 체결이 되었고, 요거 체결한 후에 네, 오늘 오후, 오전에 이제 갭을 띄우면서 날아갈 때, 네, 플러스 이 점 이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도 이제 분명히 보게 되면 이제 오만 사천칠백 원에 이런, 어, 저항 라인이 보이시고, 여기 이제 지지 라인이 보이시는데, 어, 해당 종목도 지지와 저항을 미리 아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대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고, 어제 오전에 만약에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면 어제 오전에 이 지지 자리를 보면서 오후에 매수를 했더라도 네, 좋은 흐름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후에 매수하는 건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오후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오전에 매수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해당 종목은 오전에 매수가 되어서 오늘 오전에, 어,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수익률은 이 점 이사 퍼센트, 네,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엔바이오니아 종목입니다. 엔바이오니아. 네, 일봉상에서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이제 상장한 이후에 이렇게 바닥 구간을 다지면서 네, 일월 칠일 날 이런 양봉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월 칠일 날 해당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 네, 만 구천백오십 원이죠. 네, 구천백오십 원에 매수를 해서 구천사백오십 원에, 어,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어, 해당 종목을 보게 되면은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이 약간, 어, 좀 잘못됐다라고, 어, 반성할 부분이 있는데요. 어, 요런 지점이 저항 자리로, 지지 자리로 봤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 이제 올라갈 때 보면은 너무 딱히 그렇게 한눈에 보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좀 없어가지고 주가가 이제 요렇게 한번 흐르고 요렇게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구천백오십 원짜리, 네, 주가가 이제 이렇게 빠질 때 요 음봉의 지지를 받는 요 자리를 이제 저점으로 봤는데, 어, 좀 밑에 조금 더 밑을 잡았어야 한다는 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한 팔천, 팔천칠백구십 원 정도? 네, 팔천칠백구십 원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요 자리에 매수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매도도 지금 오전에 팔아가지고 좀 너무 일찍 나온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양봉이 하나 크게 나왔는데 어쨌든 뭐 이 점 삼육 퍼센트의 수익을 좀 내었습니다. 엔바이오니아 지금 육 점 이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어서 어, 지금 전 고점이었던 네, 요 자리를 한번 탁 치고 갔죠. 그래서 만 원 정도의 매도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다음부터는 좀 매도하는 자리도 이렇게, 어, 전 고점을 생각을 해서 매도 자리를 좀 신중하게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어쨌든 매수를 여기서 하고 매도를 여기에서 하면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되는데, 어, 항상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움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점 삼육 퍼센트의 엔바이오니아, 어, 좋은 수익을 내었습니다. 네, 오늘 매매의 마지막 종목인 이마트 종목입니다. 이마트. 이마트 같은 경우는 주가가, 어, 많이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인데, 음, 흐름을 이제 분봉상에서 한 삼십 분 봉을 보시게 되면은, 네, 십일만 칠천 원, 네, 여기 자리 보이시죠? 네, 십일월 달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 지지를 받는 요런 자리가 있어서 제가 요거는 한, 한, 한 달, 한 달 전은 안 될 것 같은데 자동 매수를 걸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주가가 이제 오전에 급락을 할 때 매수 체결이 되었었는데, 어, 어제 이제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전에 이제 이때 매수 체결이 되었고, 네, 오늘 오전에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 네, 십이만 원에 이렇게 매수 체결을 하였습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큰 금액을 담진 않았고요. 그래서 한 일 점 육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좀 내고 나왔는데, 어쨌든 이마트 같은 경우는 주가가 워낙 바닥에 있다 보니까 장기적인 투자를 하더라도 충분히 좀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뭐 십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한데, 어쨌든 뭐 종목이 많고, 어, 단기 투자로 접근을 한 거기 때문에 일 점 십육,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을 때 그냥 매도 치고 나왔어요. 어쨌든 여기 이제, 어, 기존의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지지를 확인을 하고, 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지 자리를 볼 줄 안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 타점을 잡는 그런, 어, 좀 쉬운 종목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마트까지 오늘 이제 총 여덟 개의 종목을 매수와 매도를 하였는데, 어, 좀 굉장히 좀 종목을 많이 매수하고 매도했더니 오전에 좀 되게 정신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오늘 좀 좋은 수익을 많이 내었습니다. 오늘 가지고 있던 종목 어저께 주가가 급락할 때는 다 파란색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어, 모두 막 빨간색으로 바뀌어가지고 정신없이 매도를 했던 것 같아요. 어제 뭐 급락장에서 종목을 많이 사셔서, 어, 수익을 내신 분들 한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제 이제 뭐 공포감에 주식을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또 좋은 기회가 있을 테니까, 어, 차트 공부 많이 하시고 지지와 저항만 아셔도, 아시더라도, 어, 매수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매수 타점은 최대한 매수는 밑꼬리를 잡는다는 생각을 하시고, 매도 같은 경우는 꼭 완전 꼭대기에서 안 팔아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셔도 되니까 매수만 꼭 신경 써서, 어, 오전에 매수를 하시는 방향으로, 어, 전략을 좀 시나리오를 잡고, 어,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긴, 어, 오늘 종목을 좀 많이 하느라고 말도 빠르게 하고 종목마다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느라고, 어, 좀 빠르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앤트맨 테레비였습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